자, 하이, 어, 꽃을 왜 갖고 갈게요? 자, 우리가 이번 주 일요일날 저기 멀리 군포에 가, 군포의 광장에 가가지고 훌라춤을 추고 왔어요. 누구랑 갔다 갈게요? 자, 강성희 선생님, 어, 랑 같이 군포 광장에 가서 연예인들 많은 데 가서 공연하고 왔어요. 그죠, 강성희 선생님?
아, 네.
<laughs> 근데 강성희 선생님이 맨날 머리 저렇게 얌전하게 단장님처럼 저렇게 머리 단발머리 하잖아요. 근데 그날은 머리를 올백으로 촥 올리고 화장도 확 어, 하고 눈썹도 길게 촥 하고 아무도 못 알아보게끔 해갖고 올라가서 잘하고 내려왔어요. 실수를 몇 번 했게요?
안 했어요.
어, 실수 한 번도 안 하고 잘하고 내려왔어요. 어. 근데 그 아나운서가 티비에 나오는 분이시더라고요. 강성희 선생님 그 사회자 이름이 뭐였어요?
기억 안 나는데.
그 유명한 분인데, 아, 그 아홉 시 뉴스에도 나오시고 되게 유명하신 분이래요. 자, 그분하고 하고 왔었어요. 그래서 우리도 준비해야 되잖아요. 자, 그래서 제가, 어, 꽃들 좀 나눠주세요. 우리도 열심히 훌라를 연습을 해요. 네, 목에 걸고 없는 분은 꽃으로 대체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우리가 오늘 공부할 노래는 장미예요, 장미. <laughs> 왜요? 전달해주세요. 기분 내세요. 자, 오늘은 장미 할 거예요, 장미. 자, 우리도 계속 연습하고 있으면 언젠가는 다 외울 거예요. 자, 장미입니다. 자, 장미 할 겁니다. 네, 없는 분은. 네, 네, 맞아요. 자, 장미꽃을 위해서 어, 강사님을 초빙을 했어요. 네.
아, 저런 표정.
임현주 강사님 나와주세요. 자, 저도 한 장 주시고. 없어요? 네. 자, 우리 가사 한 번 더 읽어볼까요? 자, 당신에게서 어, 네, 맞아요. 자, 해볼까요? 시작. 당신에게서 꽃내음이, 꽃내음이 나네요. 잠자는, 잠자는 나를 깨우고 깨우고 가네요. 하나, 둘, 셋, 넷. 싱그런 잎사귀 돋아나 가시처럼.
아니, 걷어 꽂는 거 안 되는데?
그 다음 뭐예요? 처럼.
걷어 꽂는 거.
어쩌면, 어쩌면, 어쩌면 당신은 장미를 닮았네요.
그렇게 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어, 그 다음 가사 불러주세요. 그 다음 뭐예요? 어, 당신이 부를 때, 당신이 부를 때, 장미, 장미 크게 꽃 만들어보세요. 할래요. 하나, 둘, 셋, 넷. 당신, 당신에게서 꽃내음이, 꽃내음이 나네요. 어, 잠자는, 잠 못 자는 나를 깨우고, 깨우고 할 때는 손을 이렇게. <laughs> 아니, 잠깐만요. 우리, 우리를 알고는 가야지. 우리가 이거를 여기다 꽂는 게 아니야. 여기 왼쪽, 결혼한 사람은 여기.
진작에 알려줘야지.
어, 결혼 안 한 사람은, 결혼 안 한 사람.
결혼 안 한 사람.
결혼 안 한 사람은 오른쪽. 근데 여기는 다 결혼했잖아. 다 왼쪽. 다 빼서 다 왼쪽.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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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 왼쪽.
오른쪽?
왼쪽. 어, 왼쪽, 왼쪽.
알았습니다. 왼쪽에다가 이렇게.
해주세요.
미안.
알고 있어요. 빨리 갖고 와요. <laughs> 자,
결혼했죠, 어르신?
아, 결혼하셨으면 왼쪽. 어, 나는 임자가 있는 몸이야 라고 알려주는 거예요. 그런데 왼쪽에 달잖아요. 그럼 무슨 뜻이냐면 나 아직 결혼 안 했으니까 나한테 대시해도 돼. 어, 나한테 데이트 신청해도 돼 라고 얘기해주는 거예요. 어, 어떻게 해야 돼요? 꼭 여기다 달고 있어요. 어, 네, 알겠어요. 어, 다 왼쪽이 됐어요? 어. 자, 가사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당신에게서 꽃내음. 이렇게, 이렇게 가슴. 다시 해봐요. 시작. 당신에게 선, 이렇게 선, 이렇게. 어. 꽃내음이 나네요. 잠자는, 잠자는 나를 깨우고 가네요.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싱그런 잎사귀 돋아난 가시처럼. 어쩌면, 어쩌면 당신은 장미를 닮았네요. 장미를 닮았네요. 두 번 하늘로 가서. 어. 여기 다시 해볼까요? 시작. 어쩌면 당신은, 시작. 어쩌면 당신은 장미를 닮았네요. 하나, 둘, 하늘 높이 가서, 어, 그 다음 가슴으로. 그 다음 뭐예요?
어, 당신의 모습. 하늘로 간 다음에 당신의 모습. 당신의 모습이 장미꽃 같아. 당신을, 당신을 부를 때, 당신을 부를 때 장미라고 할래요. 딴딴딴 당신에게서 꽃내음이 나네요. 그 다음 뭐예요? 잠자, 잠자는 나를 깨우고 가네요. <laughs> 자, 선생님이 둘이라서 <laughs> 하네요. 하네요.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 가사 뭐예요? 어, 어여쁜 꽃송이 가슴에 꽂으며 왕자가, 속 왕자가 두렵지 않아요. 하나, 둘, 셋, 넷. 다 됐어요, 이제? 다 됐죠? <laughs> 그럼 한번 맞춰봐요, 우리.
가만히 누가 불러줘요. 그래 춤을 추지 가사 하나 찍으려고 어떡하.
아, 그러니까. 정말 다 한 번만 다시 해봐요. 자, 다시 시작. 가사, 선생님들이, 어르신들이 가사 한번 크게 해주세요. 제가 율동해볼게요. 시작. 당신에게서 꽃내음, 꽃내음이 나네요. 잠자는, 잠자는 나를 깨우고 가네요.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싱그런 잎사귀 돋아나 가시처럼 어쩌면, 어쩌면 당신은 장미를 닮아. 두 번, 둘, 하늘 높이. 당신의 모습이 장미꽃 같아. 당신을, 당신을 부를 때, 당신을 부를 때 장미, 장미라고 할래요. 하나, 둘, 셋, 넷. 당신에게서 꽃내음이, 꽃내음이 나네요. 잠 못 이룬 나를 깨우고 가네요. 하나, 둘, 셋, 넷. 어여쁜 꽃송이 가슴에 꽂으며 동화 속, 동화 속 왕자가 두렵지 않아요. 하나, 둘, 셋, 넷. 어, 할 수 있겠죠? <laughs> 해봐요. 자, 다음 주에는 다 외울 수 있어요. 자, 갑니다. 자, 갑니다. 노래 크게 해주세요.
어, 잘하셨어요. 자, 우리가 이제 다음 시간에는 다 외우겠죠?